솔숲도 좋고 데크길도 좋고 백사장도 이리 좋은데 다들 어디 간겨? 다들 해운대 간겨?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강원도 탐방을 이어가고 있는 재미멀입니다. 이곳은 동해안 최대의 해수욕장이며 과거 부산 해운대 해수욕장과 이름을 나란히 오르내리던 바로 경포 해수욕장이 올시다. 지금은 조금 변화가 있기는 하지만 과거에는 젊음을 느끼고 싶다면 부산의 해운대, 강릉의 경포대를 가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이곳은 해운대와 어깨를 나란히 하던 곳인데요. 이곳 해수욕장 모래사장 길이는 무려 1.8km, 폭은 80m에 이르며 모래사장을 병풍처럼 둘러싸고 있는 해송림이 4km에 이릅니다. 또한 경사가 완만하고 수질이 깨끗하며 모래톱의 질이 곱기로 유명합니다. 자, 제가 지금 경포 해수욕장에 와서 지금 바닷가 건너편에 있는 그 음식점과 숙소 쪽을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요. 자, 지금 차량은 좀 주차되어 있는 게 보이긴 하는데 참고로 사람이 북적북적하지는 않습니다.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시간이 대략 점심이 조금 안 되는 시간인데요. 지금 점심이 시간이 조금 안 되긴 했지만 어쨌든 사람이 많지는 않습니다. 지금이 성수기인 점을 감안해 볼 때에도 사람이 많다고 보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자, 경포대 하면 우리 시청자분들도 모두 다 알고 계시겠지만 과거 강원도 쪽에 그 동해바다를 보러 간다 하면 대부분 다 경포대를 생각했을 정도로 유명한 곳이죠. 저도 실제로 경포대에 처음 와봤을 때 해송림과 그리고 그 깊은 색감을 갖고 있는 바다, 그리고 모래사장 이런 것들을 보면서 그야말로 처음 바다를 볼 때는 매우 설레었던 기억이 떠오릅니다. 경포 해수욕장 도로 맞은편에는 경포호도 있는데요. 이곳에는 둘레길이 조성되어 있어 이곳 경포 해수욕장을 찾는 사람들에게는 다른 즐길거리를 또 제공하는 곳이기도 하고, 해변 경관 정비 사업이 진행되어 미관을 해치는 노후 불량 건축물들을 철거하고 해변과 호수변에 호텔, 콘도미니엄 등의 숙박시설을 확충하기도 하였습니다. 경포 해변 폭포에서 강문항 포구까지 길이 2km의 목재 산책로 데크와 400여 그루의 해송림을 조성한 솔향기 공원 등이 조성되어 있고, 볼거리 및 즐길거리 제공을 위해 해변 폭포에 야간 조명을 설치하고 호수와 해변 주변을 감상할 수 있도록 자전거 대여와 경포 관광 마차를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제가 지금 거의 바닷가 건너편에 있는 식당과 숙소들이 있는 지역을 일부러 한번 걸어보고 있는데요. 차량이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이 주차되어 있는 곳은 좀 있긴 하지만 거리를 걸어 다니고 있는 사람은 사실 거의 좀 보이지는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참고로 지금은 여러분들 성수기에 아직 해당되는 시기가 아직 지나진 않았고요. 지금이 8월 중순이니까 성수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러한 강릉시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시대의 흐름에 따라 이곳 경포 해수욕장의 관광객 수도 과거에 비해서 많이 줄어들었는데요. 제가 인터넷으로 입장객 수 통계 자료를 좀 찾아봤는데요. 2006년에 800만 명, 2008년에 약 1100만 명이 올 정도로 정점에 도달한 이후에 입장객 수가 하락하는 추세를 맞이했고, 마지막 통계 집계가 이루어진 2012년에는 약 500만 명까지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인터넷 기사를 확인해 보니 2023년 강릉 지역 해수욕장을 찾은 관광객 수가 196만 명으로 전년 대비해서 25% 증가하기는 했지만 여전히 과거 피크 때보다는 5분의 1 토막 이하가 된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바닷가 쪽을 보시게 되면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들. 파라솔도 펴져 있는 것도 있고 접혀 있는 것도 있지만 지금 파라솔과 그리고 해변 자체에 지금 사람이 별로 없는 상황입니다.
또한 강릉 지역 해수욕장을 찾았던 196만 명의 관광객 중에서 경포 해수욕장을 찾은 관광객은 141만 명으로 약 70%에 달하며 대형 해수욕장 쏠림 현상을 여실히 보여줬다고 합니다. 이 말인즉슨 그나마 경포대 해수욕장은 다른 해수욕장에 비해 상당히 많이 좋은 편인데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관광객 수가 과거 영광의 시절에 비하면 어림 반푼어치도 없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물론 이런 관광지 방문객 수 감소는 이곳만의 문제는 아니고 사실 전국 내노라는 해수욕장의 입장객이 모두 줄어든 건 사실인데요. 다만 조금 더 많이 줄어든 곳이 있고 좀 덜 줄어든 곳이 있을 뿐이지 사실 대부분 다 관광객 수가 급감한 것은 사실이고요. 이런 현상이 공통적으로 일어나고 있다는 점은 심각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인구 소멸로 인한 지방 소멸의 위기, 그리고 해외여행의 폭발적인 증가, 그리고 여행 트렌드의 변화 등이 진행되고 있고, 향후 이러한 변화에 능동적으로 적응하는 노력을 게을리한다면 더욱 힘든 상황으로 갈 수도 있겠습니다. 과거에는 이곳에 오기 위해서 철도나 버스, 대중교통 등을 이용했는데요. 가족 단위 손님들은 자가용을 이용하기도 했지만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을 계기로 2017년 서울 강릉 간 KTX 노선이 개통이 되면서 KTX를 이용하여 강릉역을 통해서 경포 해수욕장을 찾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었습니다. 또한 서울 양양 간 고속도로가 개통이 되면서 이쪽으로의 접근성은 더 좋아졌고 꼭 1박을 하지 않고 당일치기 여행하는 사람들도 늘어나면서 더더욱 이곳의 주변의 상권들은 좀 침체를 맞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해수욕장을 찾는 사람들이 대체로 감소하고 있는 가운데에서도 이곳 경포대 해수욕장이 그나마 방문객이 많은 것은 이러한 접근성의 편리성 등에 의한 영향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은 여름 피서철 성수기이고 시간은 점심시간쯤 되는데요. 해변 쪽과 상가 쪽에 보시면 모두 사람이 많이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한참 더울 때고 식사 시간 조금 전이긴 하지만 그런 점도 있겠지만 그렇다고 식당 상가 안쪽에 사람이 많은 것도 아닙니다. 그늘을 제공해주고 있는 해송숲 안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는 이들이 몇몇 보이기는 하지만 전체적으로 사람들이 없는 썰렁한 분위기는 지울 길이 없습니다. 해변 쪽에도 파라솔이 일렬로 늘어서 있는 부분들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부분들도 있는데 대부분 파라솔 쪽에 사람이 없고 이런 백사장 쪽에도 사람이 거의 보이지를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사람들이 많이 찾지 않다 보니 해수욕장을 운영하는 운영비도 바닥이 나서 해수욕장을 일찍 폐장한다는 기사도 얼마 전에 인터넷에서 보기도 하였습니다. 이곳 경포대 해수욕장이 과거 젊은 층이 나름 많이 찾던 해수욕장이었고 그 중에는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며 해변을 걷는 예쁜 아가씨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젊은 남성들은 해수욕장 하면 이런 아리따운 여인네들의 모습을 보기 위해서 해수욕장을 찾는 이도 있었을 정도였으니까요. 그런데 지금은 과거와 같은 사람 보는 재미가 많이 사라졌고 아름다운 어떤 여인의 자태도 사실 보기가 좀 어려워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10분 넘게 걷는 동안에도 사람들의 발길은 많지는 않았고요. 간간히 지나가는 정도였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인데요. 자, 제가 근래에 이 바닷가를 찍으면서 사람이 없다라고 하니까 우리 시청자님들 중에 일부 시청자님들께서 사람이 많다, 폐장한 다음에 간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분도 계신데요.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자, 운영된 시간에 왔을 때 그랬고요. 대체적으로 예전에 비해서 줄어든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자, 오늘은 변화해가는 해수욕장의 모습을 보기 위해서 경포 해수욕장에서 촬영을 해봤는데요. 해수욕장이 과거와 같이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여 사람 구경하는 재미가 다시 생겨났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재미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